Hey, brother!
오프닝 찍으셔야죠.
지금 찍잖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와배스!
좋아!
<laughs> 와배스! 아까 보셨죠? 오늘의 추천 캐스트. 와배스!
좋아! 와베.
요즘 유튜브에 또 꿈을 키우시는, 보셨죠? 아닙니다. 오늘은 또 대청호에 나왔습니다. 대청호. 여기는 양지공원 고뿌리 찾아왔죠. 오늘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어떻게 한 마리? 두 마리?
한 마리면 충분하지 않아요.
네.
셋이서 한 마리를 목표로 한번 달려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
네, 무조건 잡으신다 하셨고 자신감의 원태클 보이시죠? 오늘도 한번 가보시죠. 가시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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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이따가 주거 침입 잡혀가는 거 아니죠?
여기 텃세들이 심해.
먼저. 아. 와, 구두 나옵니다. 구두. 아, 새로운 낚시 방법을 알려주시네요. 라인이 쳐질 때까지.
이게 바로 들어갔는데, 아, 괜히 풀어놓고 있었다.
<laughs>
아,
봤죠? 제가 보기에는 거의 스테이를 이 캐스팅이고 지금 노가리 10분 깠어요. <laughs> 10분 뒤에.
뻥카 뻥카 뻥카.
그런 것 같아요.
어?
그런 거예요, 설마?
아닌가?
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.
<laughs> 아, 이 한교 보이시죠? 엄청 추워, 엄청 추워, 이씨.
으아!
엄청 추워. 낚시도 하고, 운동도 하고. 이게 겨울 낚시죠. Yes! 분량 뽑으려고 별짓 다 하네, 씨. <laughs> 응? 2시? 2시 같은 소리 하고. 우리 퇴근에 해 떨어질 때, 씨. 그냥 빨리 말해. 안 타고 가? 거기 10시에 나오잖아. 나오긴 뭘 나와, 이게. 그때도 용원이 안 왔다! 갔다!
매겨 목 섰네! 목 섰네. 제발 우리 좀 퇴근시켜줘.
아니, 퇴근보단 마음 편히 낚시. <laughs> 마음 편히. 써먹어야지 하고 계속 버티고 있고.
아, 여기 있다가 엄청 언덕코스네. 그래도 여기 고뿌리 가면 해 받칠 것 같은데요?
지금 해도
그러겠네. 아, 우선 포인트 나쁘지 않네요. 자, 와베스님하고 같이 대정리, 최근에 배스꽁 TV에 나온 포인트죠. 대정리. 네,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또 꼭 잡으셔야지. 가시죠. 그래도 저쪽 산은 음지인데 이쪽은 그래도 해가 비춰주는 쪽이라서 그나마 포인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스승님 오늘도 낚시하러 오신 분 있네. 있어. <laughs> 한 분 계시네. 한 분 계시네. <laughs> 우리 말고도 또 있네. <laughs> 아, 라떼 사람 많아. 여기도 수온은 8.8도 나오니까 수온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오늘 좀 와닿지 않아요? 아까 거기는 바람 너무 불었고. <laughs> 와베스님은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까지 오게 되셨나요?
네.
인생 얘기 한번 해주시죠.
저는 그냥 배스 낚시 잡을 때마다 아, 이렇게 재밌는데 나 혼자 즐기는 것보다 이렇게 내 추억도 저장하고 이 재밌는 부분을 남들과 좀 공유하고 싶다 생각을 하고서 처음에는 이제 욕심 좀 안 내고 그냥 고프로로만 하다가 점점 점점 또 이게 욕심이 조금씩 나더라고요.
네. 영상의 퀄리티를 위해.
네.
<laughs> 그리고 가끔 멋진 모습도 담기 위해.
네.
<laughs>
근데 하면 할수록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하면 할수록 쉽지 않고,
저도 느끼는 거지만, 아, 이거 알면 할수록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채비도 많이 바꾸게 되고, 채비 많이 갖고 다니다 보니까 이거 하면 또 이거 쓰고, 이거 하면 이거 쓰고, 그러다 보면 시간이 엄청 가고.
네. 힘든 겨울 시즌 지나면 내년에는 더 좋겠죠.
이번이 두 번째 겨울인가요?
유튜브로요?
네.
네.
아, 이번이 두 번째 겨울이시.
<laughs>
보이시죠? 이렇게 따뜻하게 입어도 그냥 추워요. 그냥. 아, 겨울에는 저는 이번에 어떻게 보면 첫 겨울인데, 아, 그러다 보니까 포인트를 좀이라도 알려고 돌아다니는 건데 맨날 후회해요. 아, 그냥 집에 있을 걸.
집에 있는 게 낫죠.
네.
이거 진짜 미친 짓이에요. 이 날씨에 대청호에 나와서는.
지금 윤 PD도 차에서 그냥 뻗어 있습니다. 뻗어 있어. <laughs> 아, 이 대정리 포인트 채비 손실 좀 심해요. 이거 떡바위가 큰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지. 네. 물 빠졌을 때 싱커만 주워도 돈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대정리까지 왔다가 또 꽝 쳤습니다. 오늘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춥네요, 진짜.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럭셔리 배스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다 대단하시죠. <laughs> 오늘 이 추위에 나와가지고 계속 꽝 치고 있지만 이제 와베스님은 들어갈 시간이 돼가지고 저희는 좀만 더 움직여보고 안 나오면 저희도 이제 들어가 볼까 합니다.
네, 그럼 럭셔리 배스님 화이팅 하시고요.
네.
저는 다음 시즌에 또 게스트로 나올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좋아! 와베!
와베스!
<laughs>
지금까지 와베스님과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럭셔리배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윤피디, 우린 또 가야죠?
여긴 어디인가요?
어부동입니다. 어부동. 어부동까지 왔어요, 다시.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제 1시 조금 넘어서 여기서 한 3, 4시까지만 해보고 안 나오면 저도 오늘 꽝이죠. 어쩔 수 없어요.
겨울낚시 어떠신가요?
와, 고통이다, 고통, 씨. 고통, 개고통. 나오지 마! 나오면 죽음이야. 오, 고통이다, 고통. 아, 태종님도 가시고, 와베스님도 가시고, 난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니? 제 배스가 실종된 것 같아요. 배스 실종.
배스 안 나와도 이해해주세요.
이번 썸네일은 배스 실종이다.
오늘 그도 갔다.
어디로?
집으로. 오늘은 석호리입니다. 석호리. 아, 이번 겨울은 대청호만 팔려고 지금 저번에 대정리 쪽 갔다가 와배스님하고 꽝 쳐서 오늘은 석호리 쪽 와봤습니다. 아, 석호리 다음에 인포리, 뭐 장계교, 뭐 뿌리 깊은 나무 여러 군데 많이 있죠. 그래서 우선은 석호리 쪽, 그나마 골창 쪽에 한번 와서 곡부리 쪽도 노려보겠습니다. 여기는 누구나 아시는 석호리 포인트죠. 우선 걸어야죠, 걸어. 오늘 워킹입니다. 오늘도 가시죠. 한 마리를 위해 출발합니다. 요즘 여기가 그나마 핫하게 나온다고 해서 저도 와봤습니다. 역시 우리 angler분들이 이렇게 길을 잘 닦아 놓으셨죠. 겨울에 낙엽 밟고 좋네. 확실히 여기까지 걷는데 더울라고 해. 아, 이제 목적지 나왔습니다. 목적지. 춥네, 추위. 아, 그래도 해는 떴으니까. 요즘 왔던 중에 해 뜬 날이 정말 오랜만이라 약간 설렙니다. 제발 바람 한 번만, 바람만 멈춰주면 딱 좋은데 얘들아. 바람 멈추면 내가 어떻게 잡아볼게. 할 수 있을 것 같아. 도와줄 거니? 넙. 넙. 인피드 이번 연도가 다 가고 있는데 뭐 한 해 잘 마무리 하셨나요?
낚시 때문에 즐거웠습니다.
아, 후회 안 하나요? 낚시 유튜브 하는 거 후회 안 하세요?
후회는 아니에요.
그럼 됐죠 뭐. 아, 내년도 즐겁게 가야 되는데 이거 뭐 즐겁지가 않네, 겨울에는. 뭐 새해 소망 있나요?
럭배님이 육자 잡는 거요.
그건 내년도 안 돼요. 육자는 10년 돼도 안 되는 게 육자예요. 용왕님이 주셔야 되는 거? 아, 이번 년 오늘이 이제 12월 30일입니다. 하루 남았죠 이제 이번 연도.
아, 내년에는 제가 원하는 사업, 유튜브 말고 본업도 지금 체인점을 낼 준비도 하고, 그 유튜버도 다 잘 되고, 내년에는 좀 뜻깊은, 바쁘고 뜻깊고 행복한 한 해만 되길 기도드려요. 구독자님들도 내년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오늘 낚시 힘들지 재밌을지 가보면 알지. 안 나오네요. 안 나와. 여러분, 독락정 오지 마세요. 여긴 스케이트장입니다. 보이시죠? 와, 얼었어, 얼었어.
스케이트 한번 타실래요?
아, 흉? <laughs> 와, 대청호에서 독락정 얼은 것도 처음 보네요. 제가 원래 겨울 낚시를 안 다니다 보니까, 와, 독락정 얼었네요, 얼었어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아, 여기서 그나마 가까운 쪽이 인포교? 인포교 아닌 장계교 또 이동하겠습니다. 와, 얼었네. 와, 언 건 상상도 못 해봤는데. 가시죠. 어찌 아무도 없다 했어. <laughs> 아, 여기 보이시나요? 석호정입니다. 석호정. 이제 청풍정 가기 전에 있는 또 직병 라인인데, 과연 오늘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아, 감 없다, 감 없어. 가시죠. 오늘 어떻게 될지 또 한번 흥미진진하네요. 석호정도 안 나와. 아, 어디가 나올 거야, 어디가. 진짜 한번 산 한번 넘을까, 목요일날? 근데 야, 오늘 날씨 흐림이라 하지 않았냐? 뻥쟁이 또. 뻥쟁이 또. 왔다. 뻥이야. 이제 감흥도 없냐? 이제 스탠바이도 안 하네, 씨. 이거 빠져가지고 이거 카메라 다 남고 있다. 쟤 봤죠, 쟤? 스탠바이도 안 해, 이제. 봤죠, 이제 PD가 빠져가지고 물고기 못 잡는다고 이제 낚싯대를 던지고서라도 카메라에 손이 가야 되는데, 이게 보이시죠? 이래요, 이래, 겨울이. 이러면서 무슨 배스를 잡겠어. <laughs> 어? 잡아도 이거 영상을 담을 수 있겠어요, 이거?
한 마리만 줘! 한 마리만! 가시죠. 보셨죠? 지오리. 지오리도. 알았어요, 알았어. 와, 대청호 낚시할 데 없네요. 오늘 대청호 이제 소정리입니다. 분절이 가려다가 오늘 소정리 팁 받아서 왔죠. 소정리. 여긴 나올 거라고 해서 아시는 형님께서 알려주셨어요. 여기 한번 가봐라. 그래서 나는 왔다. 왔지? 왔어. 오늘 북서풍이 아니고 오늘 서풍이었나? 오늘 기압도 좀 도와주는 날? 슬로프는 되게 좋다고 했어. 편하게. 편하다고 했거든. 됐다. 와, 그나마 오늘 맨 마지막에 온 포인트가 소정리. 아침부터 그래도 그나마 해를 받는 부분. 그래서 아, 여기는 그래도 일조량이 아침부터 태양이 떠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고 왔는데 똑같네요, 똑같아. 아, 제가 아직 낚시 실력이 너무 미천해서. 아, 이거 겨울나기 엄청 힘드네요. 겨울나기 엄청 힘들어. 나도 그냥 겨울잠이나 잘걸. 배스 얼굴 못 본 지 너무 오래됐네요. 역시 댐권 저랑 안 맞는 건지. <laughs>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필드가 너무 넓어서 그런지 너무 힘들어. 아. 하지만 오늘 어떻게 이제 한 두세 시간 남았습니다. 두세 시간 남았어. 맨 마지막 스포츠. 결말을 알 수 없지.
용왕님, 무사, 럭배, 제가 졌나이다. 다시는 대청호에서 깝치지 않겠나이다. 다시 나나, 이씨.